네.
뭐해, 화장해?
네.
어제 몇 시에 들어왔어?
어제?
응.
거의 1시?
1시?
새벽 1시?
엄청 늦게 들어왔네? 안 씻고 잔 거 아니야?
1시 집에 도착 왔어.
<laughs> 아니, 안 씻고 잔 거 아니야?
아니야, 싸워야지.
어제 씻는 소리 안 들리던데.
냄새 봐.
선물 줄까?
무슨 갑자기?
선물. 응. 어, 싫어?
아니, 아니, 갑자기 믿을 수 없어요.
아, 진짜? 그럼 안 준다? 자, 짜자잔.
Again? <laughs>
<laughs> 센텔루션 나노시카 카밍크림. 예전에 우리 광고했던 제품 알아? 기억나? 시카 3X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민감한 피부 트러블 그리고 흔적 케어까지. 여드름 짜면 흉터 생기잖아.
네, 맞아.
그거를 개선해 줄 수 있는 제품이야.
오.
사실 나는 이거 한국 왔을 때부터 쓰고 있었어.
아, 진짜?
<laughs>
아, 그렇구나. 요즘 피부 좋아져요. 이렇게야.
근데 나 좀 좋아졌지?
계속 물어봤잖아. 왜 피부 좋아하냐고. 계속 물어봤잖아. 근데 비밀했다잉. 지금 알다잉.
<laughs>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어, 잠깐만, 이거 거실에서 많이 듣던.
와,
부드럽지?
네.
나 이거 잘 때 맨날 바르고 있거든?
흡수 너무 빨라요.
흡수가 빨라서 이렇게 발라도 부담이 없어.
향기 좋고.
그 다음 또 눈 감아봐. 선물이 진짜 선물 하나 더 있어. 손 내밀어야지. 자, 손 내밀고 눈 감아봐. 뜨면 안 된다. 짜자잔. <laughs> 센텔루션 나노시카 카밍 토너 미스트야. 이거는 피부 재생 특허 성분이 들어있어. 그리고 쉽게 말해서 뿌리는 스킨. 이렇게. 자, 이렇게.
시원해. 아, 잠깐만, 만나요. 이거 건조 피부 쓸 수 있어요? 왜냐면 전 피부 건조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써야지. 이거를 가방에 이렇게 넣어 다니면서 쓰라고.
오! 저는 이거,
딱 들어가네, 이거 가방.
이거 같이랑.
잠깐만, 이거.
아니, 여보세요. <laughs>
<laughs> 미안하다. 자, 그리고 눈 감아봐.
너야?
이제 진짜 선물.
왜?
센텔루션 나노시카 카밍 앰플이야. 피부가 건조한 사람들이 쓰면 좋을 것 같아.
아, 그래?
이번에 딱 7일간 초특가 이벤트를 하거든? 그래서 최소 반값 이상 55%부터 최대 72%까지 할인이야. 센텔루션 나노 시카 카밍 크림 요거랑 카밍 토너 미스트 원래 63,000원인데 할인해서 27,400원. 여기에 추가로 나노시카 카밍 앰플까지 10만 1,000원인데 할인해서 37,500원. 구매는 어디서 한다고?
링크 아래 클릭하세요.
우리 형이랑 형수님한테 인사하고 간다고.
어떻게 하면 해요?
그 똑똑 저 다녀올게요 이럴 거야.
아빠, 전 다녀올게요.
아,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어른들한테 인사 잘 해야지. 가자. 돈가스 먹으러 갈까?
왜? 지금 너, 네. 만들어 아니지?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뭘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돈가스를?
어, 돼지 죽고 고기 자르고 이렇게 아니지?
아이씨, 아이 무슨 소리야. 당연히 아니지.
네.
무슨 내가 돈가스를 만들어. 너 매운 거 좋아하잖아.
네.
그래서 매운 돈가스 유명한 돈가스 있어.
가자. 좋아요.
가자.
네. 근데 저번에 매운 짬뽕 먹어봤거든?
<laughs>
와, <laughs> 귀 불 났다. 근데 이번 똑같아요. 너무 매워요?
어, 아니 저번에 먹을만 했잖아.
응.
괜찮았잖아 저번에 짬뽕. 아니야?
그런가?
<laughs> 그런가?
근데 구독자 뭔데 이렇게 생각하지 않네?
아니 근데 그 한국에서 매운 걸로 유명하긴 해, 이 돈가스가. 근데 한 번 정도 먹을 수 있잖아.
가자.
그래, 맛보러 가는 거지 뭐. 안 그래?
그래요. 가자.
유명한 데야. 연예인들도 많이 가고 외국인들도 많이 가고.
대표님 똑같이 먹고요.
응, 나 예전에 가서 먹어봤어.
내게 내게 할래?
아니 뭐 내기야.
<laughs>
너가 이겼다.
가자. Mai tối lận, mà thứ bảy mới đi làm. 아까 그 친구 준비 면신 한국 면신 면접하려고요. 관리자 그리고 번역자 같이 또 번역 통역 오케이 통역 translator 또 통역 오케이 월급 là trên 800만 동.
통역 통역. <laughs> 아 그래?
음, 아, 나처럼.
한국어 잘해? 너처럼 한다고?
네.
야, 그럼 1800만 동 못 받아. <laughs> 아이 무슨, 야 이씨, 뭐 부르는 게 값인가?
<laughs>
무슨 뭐 1800만 동이야.
아니야.
장난하나 진짜.
근데 그 우리 친구
어.
반만 나보다 나 더 반만이요. 근데 우리 친구 반만 조금이요.
뭔 소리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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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든
그 너 친구 말하는 거 아니야? 그 게이 친구.
예 친구.
카페 자주 오는.
네, 그러면
무슨, 야, 1800만 동, 무슨 1800만 동이야.
아니 진짜 잘해.
뭘 잘해? 잘해?
음.
너랑 비슷하다며. <laughs> 아니, 장난하나 진짜.
근데 한국인 무슨 말 하는지 통할 수 있어요. 나 지금 아직 예를 들어 한국인 다른 더 어려운 단어만 하면 저 통할 수 없잖아. 이해 못해요. 근데 우리 친구 알아. 여보세요. 통할 수 있어요?
못해요. 못 통해요. 근데 수빈이 언니랑 어제 잘 놀던데 수빈이 좋아?
좋아요.
왜?
어제 같이 한 저녁 너무 같이 협조 딱 맞아요.
협조가 맞아?
네.
협조가 맞아?
공감.
공감.
네.
협조란 말 어디서 배웠어?
협조 한국 능력 시험.
<laughs> 한국 능력지원에서?
네.
협조 말고 다른 단어가 뭐 있을까?
협작?
아니, 협작 말고. <laughs>
<laughs> 협조.
케미가 잘 맞다. 그렇게 얘기하자. 케미.
케미 딱 맞아요.
그래, 케미가 딱 맞아.
네.
띠엔 원래 여자랑 잘 못 놀잖아.
네. 왜요? 알아, 수빈 제 혈액 동갑
<laughs> 아니, 혈액형이 동갑이 어딨어. 같은 혈액형?
같은, 네.
같은 혈액.
같은 혈액.
같은 혈액형 O형?
네.
그래서 좋아?
그러니까 성격 조금 똑같대요.
<laughs> 오늘 날씨 완전 좋다.
같대요. 와, 그러네.
거의 완전 봄인데?
안 추워요.
이거 먹기 전에 무조건 해야 될 게 있어.
뭐.
우유를 사야 돼, 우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큰 걸로?
뭐 요거?
네.
요거?
두 개? 대부님 먹고 막.
너 큰 거, 난 작은 거.
아, 여기?
응.
유명해요, 여기?
유명한 데야. 바로 가보자.
네.
별거 없네.
별거 없네.
별로 안 맵네. 뭐 그런 말이겠지? 별거 없네. 그러던가.
그러던가.
왔다 감. 우유부터 먹어. 우유.
우유 먼저 먹어요?
우유 먼저 먹어야 돼. 그래야지 위를 보호할 수 있어.
음. 어?
더 마셔, 더. 많이 먹어.
이거 서비스?
응. 아, 근데 띠엔 한국 음식 안 맵다고 했었잖아.
그때 저만 했어요. 진짜.
<laughs> 아, 잘못했어?
저만 했어요. 와, 원래 한국 고추 안 매운 생각했는데 근데 그날 먹으면 와, 와, 그때 말이 없어요. 콧물 계속 계속 흘러요. 저는 생각 그거 제일 큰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손님 우유표. 와, 뭐야, 무섭네. 사실 앞치마 있어. 와.
사진 찍어, 사진, 사진.
근데 뭐야? 왜 색깔 이제 달라요?
왜?
안 되지.
이게 더 매워.
거짓말 하지 마.
<laughs> 거짓말인 거 어떻게 알았지?
색깔.
한번 먹어보자. 어휴, 소스 그렇게 많이 찍어?
아니, 아닌가? 추베르? 여보세요.
<laughs> 왜? <laughs>
와, 진짜 매워요.
왜 갑자기 안 매워서? <laughs>
와.
우유 잘 샀지? 우유 사기 잘했지?
맛 보세요. 맛한테 푼 나다. 제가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와. 제가 하나 더 먹어볼게요. 아니요. 너무. 와. 와. 이거 한국인 어떻게 먹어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좋아해. 더 먹으려고? 그만 먹어.
와.
<laughs>
아니, 뭐 하는지 몰라.
그만 먹어도 돼. 이제 그만 먹어.
이렇게 이 매운 정도 이렇게 먹어본 적 없어요. 처음이에요. <laughs>
<laughs> 뭐라고요?
처음이에요.
정, 이, 에, 여. <laughs>
와, 이게 맞아.
뭐? 그러면?
한 입, 하나, 둘, 셋.
둘, 셋.
진짜 매워, 대표님.
먹어본다.
아,
맛있네. 맛있네.
안 매워?
맛있는데?
뭐, 아니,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이거 먹어요?
채소 좀 먹자 나도.
<laughs> 맵다이? 맵네? 큰 걸로 사야겠다.
다음에 무조건 큰 거야? 다음에도 올려고? 게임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어?
어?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어?
부족되면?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어?
네. 네.
아, 그건 먹어?
네.
오. 아따, 맵다.
제 입술, 제 입술. 뻔해. 벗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와.